자, 47번. <clears throat> 자, 이런 원소의 합에 대한 문제가 자주 나오거든요. 자, 집합 A는 원소 4개, 집합 B는 원소 4개인데 여기 있는 원소에 똑같이 K를 죄다 곱해서 원소를 만들었대. 근데 교집합에 2, 5가 있다는 얘기는 여기도 2, 5가 있고 여기도 2, 5가 있다는 거거든. 근데 그거에 대한 경우수를 뭐 다 따지기는 너무 많아서 뭐가 A고 뭐가 2고 뭐가 5일까 막 이런 거 생각하면 너무 많아서 정리하기 좀 쉽지가 않아요. 여기서 알려준 원소의 합을 가지고 뭔가 정리를 해야 되거든. 자, 원소의 합을 보통 뭐 summation해서 S로 많이 써. 기호로 만들어서. 그래서 기호로 안 만들긴 했는데 그냥 내가 SA로 썼다. 자, 이 문제에서의 가장 중요한 핵심 내용은 뭐냐면 이것만 알면 돼. 원소의 합, 합집합의 원소의 합을 구하는 방법이 우리 원소의 개수를 구하는 식 있잖아. 그거랑 똑같다는 거. 그것만 알면 되거든. 그래서 합집합의 원소의 합은 A의 원소의 합, B의 원소의 합을 더한 다음에 교집합의 원소의 합을 빼주면 돼요. 생각해보면 당연한 거예요. 원소 개수 구할 때 이렇게 하는데 합으로 식 써도 똑같은 식이 적힌다는 거. 그걸 기억을 해두세요. 나올 가능성 높으니까. 그럼 여기서 알려준 거를 이제 적어보도록 합시다. 이거 알려줬죠, 21. 그 다음에 얘도 알려줬어요. 6으로. 얘만 모릅니다, 지금. 그 다음 얘도 알려줬어요. 얘는 구체적으로 2, 5라고 알려줬으니까 더하면 7이야, 그지? 이게 7입니다. 그럼 이제 계산을 해보면 SB가 몇이야? 1이 더해지니까 22가 되네. 근데 집합 B의 원소의 합은 얘네를 다 더한 거야. 그럼 이게 다 더한 게 A에 있는 원소의 합에 뭐만 추가되는 거야? 4K만 추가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지금 이 값은 SA에다가 4K가 추가된다는 거. 근데 SA가 6인 걸 알잖아, 그치? 그럼 6 넘기고 4로 나눠주면 몇이니? 6 빼면 16인가? K는 4 이렇게 나와. 그럼 이제 이 K 값을 알게 되는 순간 여기 있는 원소들 다 알게 되거든? 지금 K만 물어봤는데 만약 집합 A를 모두 구하고 싶다 그러면 A에 2하고 5가 있어. 그 다음에 집합 B에도 2하고 5가 있거든? 그럼 여기다 4 더한 게 여기 다 있다는 거야. 그치? 그럼 여기다 4, 2에다 4 더하면은 6이고 5에다 4 더하면 9거든?
그 다음 여기서 4 더한 게 2, 5가 되려면 여기서 4 뺀 값이 있어야 되니까 2에서 4 뺀 마이너스 2, 5에서 4 뺀 1. 이렇게 해서 A, B의 원소도 다 찾을 수 있어요. 알겠죠? 이 식을 먼저, 그러니까 이 식이 핵심이에요. 이 문제. 뒤에 한번 더 나올 겁니다. 아마. 자, 여기 질문 더 있으면 해. 전체 집합 안에 부분 집합 두 개가 있는데 공집합은 아니래. 자, 근데 조건이 이런 게 나왔네. A하고 B 여집합이 서로소라고 했어요. 자, 집합에서 서로소는 무슨 뜻이라고 그랬니?
A and B가 공집합.
공통 부분이 없다. 교집합이 없다. 이게 서로소라는 뜻이라고 했어요. 그럼 이거 그래프? 벤 다이어그램을 한번 그려보면 어떤 모양으로 그릴 수 있을까? 어떤 모양?
A랑 B랑 떨어지는 거. 아니,
A랑 B?
아니. B 안에 A.
그냥 맞아. 뭐 그런 식으로도 돼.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그려도 되고요.
음.
이렇게 그리고 났더니 이 바깥쪽이 B잖아. 그럼 B 안에 A가 들어가야 되네. 그지? 그래서 이렇게 그려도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도 되고요. 이렇게 그려도 됩니다. 알겠죠? 그럼 이제 이 그래프, 이 벤 다이어그램 보고 B D 확인하면 금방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자, A 차집합 B를 하면요. 뭐 이 그래프에서 하든 이 그래프? 벤 다이어그램에서 하든 이 벤 다이어그램에서 하든 똑같이 공집합 나와요.
네.
그 다음에 니은. 자, A 교집합 B의 여집합. 자, A 교집합 B가 A라는 걸 지금 여기서 확인했잖아. 그치? 그럼 A의 여집합이 A의 여집합이라고 했고, 그럼 니은 맞고. 그 다음에 디귿. A 여집합 합집합 B 교집합 A다. 자, 이건 뭘까? 자, 이걸로 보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자, A 여집합이면 이만큼이야. 그럼 거기에다 이제 B를 합집합해야 돼. 이게 B가 이렇게 추가됐어. 그럼 다 칠해졌죠. 그럼 이게 지금 뭐예요?
U,
전체 집합이에요. 그럼 전체 집합하고 A하고 교집합하면 A죠.
A.
맞네요, 다.
뭐 이거를 기억을 해둬도 좋은데 기억할 게 많으면 이렇게 그려놓고 이게 B니까 이게 잠깐만 이게 B네? 그럼 B 안에 A 들어가네? 그럼 이렇게 그려도 되겠네. 이렇게 단계별로 생각할 줄 아시면 돼요. 자, 집합 AB가 이런 식으로 부등식으로 주어졌고, 그 다음에 교집합은 공집합이 되도록 자연수 n의 최소. 일단 집합 AB를 정리를 해야겠죠. 자, 이것부터 정리해봅시다. 자, x제곱은 n제곱보다 커 나왔다. 그럼 이거 어떻게 정리해? X는 마이너스 n보다 작거나 같다. x는 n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정리되죠? 뭐 물론 이거를 합차로 인수분해해서 해도 돼요. 이렇게. 작은 값보다 작다, 큰 값보다 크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얘는 x-1이 마이너스 5하고 5 사이다. 1 더해주면 마이너스 4하고 6 사이입니다. 해서 요게 A, 이게 B입니다. 이제 이거를 수직선에 표현해 볼게요. 자, 마이너스 4부터 6까지. 자, 이게 B. 자, 이제 여기다 A를 그릴 건데 A랑 B가 공통 부분이 없다고 했으니까 요 두 위치는 겹치지 않도록 이런 식으로 그려줘야겠지. 이렇게. 자, 이렇게 그려줘야 돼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n은 마이너스 4보다 작아야 되고요. N은 6보다 커야 됩니다. 자, 부등식 답 쓸 때 여기 등호 되는지 안 되는지 꼭 추가로 확인 잘 하셔야 되고요. 얘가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그려지면 공통 부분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여기는 색칠 돼 있는데 여기는 색칠 안 돼 있잖아. 공통부분 없는 거지? 없는 거니까 교집합이 공집합이 다 여전히 유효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 등호 써도 됩니다. 얘도 여기까지 와도 되겠죠? 그러면 n은 4보다 크거나 같다, 6보다 크거나 같다네. 자, 이거 풀면 n은 4보다 크거나 같다고, 여기 풀면 n은 6보다 크거나 같다거든. 그럼 이거랑 이거 이제 답을 써야 되는데 여기 연결이 또는인지 그리고인지를 잘 확인해야 돼. 또는일까 그리고일까?
이것 또는 이거야? 아니면 이거이면서 이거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하면 돼? 아니면 둘 다 꼭 만족해야 돼?
둘 다.
둘 다 꼭 만족해야 돼. 그러니까 이건 만족하고 이거 만족 안 하거나 이거 만족하고 이거 만족 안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둘 다 이거보다 이 바깥쪽, 이거보다 바깥쪽에 있어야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둘 다 만족해야 되니까 그리고야, 그리고. 그리고는 교집합입니다. 그죠? 그럼 교집합이니까 얘랑 얘 교집합하면 뭘까? 그럼 이건 이제 n에 대한 수직선 그렸다고 하면 4보다 커거나 같다. 6보다 커거나 같다. 교집합은 여기니까 이게 답이야, 이게. 여기 마지막 답 쓸 때 이거 합집합, 교집합 잘못해서 틀린 경우 있으니까 잘 봐야 된다. 헷갈리면 그냥 n에다 5 이런 거 넣었다고 해봐. 이건 만족하는데 이건 만족 안 해. 예를 들어서. 그럼 n이 5면 얘가 마이너스 5보다 작거나 5보다 크다잖아. 근데 얘가 지금 여기 마이너스 4부터 6까지였어. 그럼 이게 마이너스 5는 마이너스 4보다 바깥쪽에 있어도 되는데 5는 여기 있잖아, 이렇게. 그럼 교집합 생기잖아. 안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만 되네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쭉쭉 다 넘어가도 된다고? 진짜로? 70, 71 뭐 이런 거 안 해도 되는 거야?
71번이요.
아, 여기 있구나. 자, 집합 문제 풀 때 또 이게 하나 너희를 괴롭히는 유형인데 뭐냐면은 원소가 집합이에요, 지금. PA라는 집합에 이게 원소거든. PA 기준으로 봤을 때 이게 원소인데 이 X는 뭐냐면 A의 부분 집합이라잖아. 여기서의 기호는 지금 집합이란 말이야. A의 부분 집합. 그러니까 뭐냐면 PA의 원소는 집합인 거야. 집합을 원소로 갖는 집합. 이런 거를 뭐 멱집합이라는 용어로 얘기를 하는데 뭐 이름 잘 안 써요, 이제는. 옛날 용어라. 그럼 일단 이걸 만족하는 X를 다 써봐. X는 뭐야? A의 부분 집합이잖아. 그럼 다 써보면 뭐가 돼? 얘의 부분 집합. 제일 처음에 공집합부터 써야 돼. 그치? 그 다음에 1 있고, 그 다음에 2 있고, 3 있고, 1, 2 있는 것도 있고, 1, 3 있는 것도 있고, 2, 3 있는 것도 있고, 1, 2, 3 있는 것도 있다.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모든 집합들이 다 PA의 집합의 원소예요. 그러니까 공집합도 들어가고 1도 들어가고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여기 있는 게 다 들어가는 거예요. 알겠지? 그래서 이 PA 집합의 부분 집합의 개수를 구하래요. 뭐 이 계산 자체는 쉽잖아. 여기 있는 원소 개수만큼 2의 거듭 제곱 하는 거니까 2의 몇 제곱? 원소 몇 개죠 이거?
맞아요.
8개죠? 그래서 2의 8제곱이 답이야. 그러니까 얘는 지금 처음에 <clears throat> 이거 개수가 2의 세제곱해서 8 나온 거잖아. 그게 다시 지수로 또 올라가는 거야. 알겠지? 77은 안 해도 돼?
해주세요.
왜 얘기를 안 했어?
네, 열심히
<laughs>
저기 써져 있는데요.
해주세요.
아, 써져 있구나. <laughs> 자, AN이라는 집합은 뭐냐? X를 원소로 갖는데 X는 N과 서로소래. 그럼 A3에 들어있는 원소를 한번 적어볼게. 뭐가 들어있을까? 3과 서로소인 숫자들 다 적어야 돼. 자, 여기서의 서로소는 일반적인 그 숫자, 실수, 자연수에서의 서로소야. 집합에서 서로소 아니고. 그럼 이 서로소의 뜻은 뭔데? 뜻은? 공약수가 1뿐인 관계다. 서로 소수 관계다 이런 뜻이야. 그럼 3하고 공약수 1뿐인 거. 자, 1부터 그냥 적어볼게요. 자, 1 돼, 안 돼?
돼요.
되죠? 2는 됩니다.
네.
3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고요. 4 되고요. 5 돼요?
돼요.
6 안 되죠?
안 돼요.
자, 더 안 적어도 규칙 알겠어 이제?
네.
뭐가 빠져?
3의 배수.
3의 배수가 빠집니다. 3의 배수 빼고 나머지 자연수 다 들어있는 거야. 그러면 A4는 뭘까? 제가 4죠? 이거 아니고. 자, 일단 적어볼게요. 자, 1 돼, 안 돼?
돼요.
되고 2는 안 돼요.
안 돼요.
4부터 안 되는 게 아니고 2부터 안 돼.
2하고 4의 공약수 하면 2, 1 두 개 있단 말이야. 자, 3 되고요. 4 당연히 안 될 거고 5 되고 6 안 됩니다. 뭐가 빠져?
2,
2의 배수가 빠져. 그러니까 뭐냐면 얘 이 숫자를 소인수분해 했을 때 들어있는 소인수들의 배수가 다 안 돼. 그러니까 만약에 A 하나를 더 적어보면 A12 이런 게 있었다고 하잖아? 그럼 여기에 소인수가 뭐 들어있냐면 2하고 3이 들어있어. 그래서 2의 배수도 안 되고요. 3의 배수도 안 돼요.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는 거 이해하시면 이제 알겠지? A3 교집합 A4는 뭐겠어? 그럼.
A,
그러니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 것만 써야 돼. 그러면 1,
12.
5, 7 뭐 이렇게 될 텐데 뭐랑 뭐가 빠지는 거야? 3의 배수 사라졌고 2의 배수 사라졌잖아. 그럼 여기 3의 배수도 아니고 2의 배수도 아닌 애들만 남는 거지. 그럼 그거를 뭐라고 써야 돼?
A,
자, 이거랑 똑같은 집합은 A 몇이라고 써야 되냐면 아까 얘기했듯이 12도 2의 배수랑 3의 배수 제외되는데 어떤 숫자도 그냥 2, 3 곱한 6도 제거되지 않겠니?
응.
그래서 이거랑 똑같은 집합이 6도 되고 A12도 되고 뭐 A18도 되고요. 그러니까 2랑 3으로 만들 수 있는 모든 숫자들은 얘랑 똑같은 집합이 될 수밖에 없어요. 알겠죠? 그 중에서 제일 작은 원소 물어봤으니까 6을 답으로 쓰시면 돼요. 제일 작은이 아니고 보기에 되는 건 6밖에 없어. 81번. 자, 전체 집합이 1, 2, 3, 4, 5입니다. 자, 집합 A는 4, 5고요. A 교집합 B의 원소는 1개입니다. 집합 B의 개수 구하세요. 자, 집합 B가 뭔지 모르는데 교집합이 한 개 있어야 돼. 그러니까 4 또는 5가 집합 B에 들어가야 돼. 그래서 첫 번째, 만약에 집합 B에 4가 들어갔다고 해볼게. 그 5는 들어가면 돼, 안 돼?
안
안 돼요. 5까지 만약에 들어가면 교집합 원소 개수 2개가 돼. 그지? 그래서 5는 들어가면 안 돼. 그럼 남은 원소 1, 2, 3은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죠.
T,
그죠? 그럼 1, 2, 3이 들어가든 말든 나는 모르겠다. 그래서 얘네 셋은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얘 세제곱. 이해되지? 만약에 반대로 집합 B에 5가 원소로 들어가고 4는 없었다고 해볼게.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1, 2, 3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잖아, 이거. 그지? 그럼 얘도 2의 세제곱이겠죠? 그래서 이거일 수도 있고 이거일 수도 있으니까 답은 더하는 게 답이겠네. 쉬운 문제였고요. 88이 질문이 아니라 85라고? 자, A 원소, B 원소 다 알려줬고요. A 차집합 B, 교집합 C는 공집합이다. A 교집합 C는 C다. 자, 이거부터 쓰자. 자, 이게 뭔 뜻이야? 교집합에서 나온 거는 더 작은 집합이니까 C가 A의 부분집합이다 라는 뜻이고, 이거는 교집합이 아무것도 없네? 서로소 관계라는 거지? 서로소. 그러면 이제 A, B를 한번 그려볼게. 자, A 차집합 B가 여기야. 이거랑 집합 C는 서로소여야 돼. 겹치는 게 없어야 돼. 근데 여기 두 번째 조건에서 C가 A의 부분 집합이라며. 집합 C는 이 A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 부분하고는 겹치면 또 안 돼. 그럼 어디 있을 수밖에 없니? 여기 교집합 안에 있을 수밖에 없잖아, 이렇게. 그죠? 그래서 C의 개수예요. 그럼 여기 교집합의 원소 몇 개 있니? 이 둘 보니까 1, 3, 5, 3개 있네. 그럼 셋 중에 일부분이 집합 C로 들어갈 수 있는 거지? 그래서 1이 들어가거나 안 들어가거나 3이 들어가거나 안 들어가거나 해서 2의 세제곱 8개입니다. 진짜로 끝이라고 이게? 아닐 것 같은데. 혹시 더 했니? 더 한 사람도 있어? 없어?